실제로 사마귀는 야생에서 찾기 힘든 수컷을 찾기 위해 페로몬을 내보내 수컷을 유혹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암컷과 수컷이 교미를 하던 도중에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을 경우에는 잡아채기 쉬운 머리부터 먹는데 사마귀의 머리는 억제중추가 위치한 곳이라 머리가 잘리면 억제신경이 없어져 교미는 더욱 격렬해진다고 합니다. 물론 머리가 잘리면 바로 죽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곤충은 일반적인 사람 같은 척추동물과는 다르게 혈관 크기가 차원이 다르게 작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잘린다고 하더라도 과다출혈로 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마귀는 머리뿐만이 아니라 몸마디마디마다 신경다발이 있어서 머리가 없어도 다른 쪽에서 뇌의 역할 비슷한 것을 할 수가 있죠. 덕분에 머리가 없어져도 한동안은 살 수가 있기는 하지만 머리가 없어지면서 눈과 입도 덩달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얼마 못 가 굶어서 죽게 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그로테스크한 사마귀의 짝짓기 방식 때문에 대중들한테서는 여러가지 밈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